통문장으로 외우시라고.
음, 음, 음.
어떠한 영어 문장에서도 다 응용해서 쓰실 수가 있는데 뭐냐면 mean이 뭐뭐를 뜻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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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 그게 무슨
예.
무슨 뜻이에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거죠. natural한 conversation을 어, 위해서는 한국 사람들은 대화를 하다가 자기가 모르는 의미의 단어가 나오면은 대화가 이어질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어, 근데 그렇지 않고 대화를 하다가 애나도 외국인이랑 대화하다가 모르는 단어를 아주 많이 만나요.
물어봤. 음,
그럴 때마다 대화를 회피할까요?
아니요.
대화가 끊길까요? 그렇지 않죠.
음,
어, 나, 나는 그, 그게 무슨 말이야? 못 알아듣겠는데?
음, 음,
그게 무슨 뜻이야?
어, What
라는
음,
does it mean?
말을 되묻는 표현을 영어로 할 수 있어야지 그게 진짜 자기 영어 실력이에요.
음,
외국인들한테 모르는 걸 되물어야 돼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만약에 내가 rice, rice는 아는데 lice를 모른다 하면 What does lice mean?
어,
Lice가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야 돼요.
음, 예, what,
음, 예,
실제로 초중학생들의 speaking 토론 영어 수업을 할 때는 아이들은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고 해서 토론이 끊기거나 질문이
음,
어, 예,
끊기거나 예, 대- 수업이 중단되지 않아요. 그 애들은
예,
음,
영어로 질문하는 게 굉장히 익숙한 세대이기 때문에 어, 책을 읽다가 영어로 된 책을 읽거나 아니면은 어, 영어로 토론을 하다가 어, 모르는 게 있으면 그냥 물어요.
음.
그냥 어, teacher, 어, what is this?
음,
What is this? 만약에 what does blah blah mean 이라는 애나가 가르쳐준 표현이 생각 안 나. 꼭 이것만이 정답은 아니잖아요.
음.
그러면은 애들처럼 그냥 what is this? 라고 물으면 돼요. 그냥. 나만의 영어 표현으로 어떻게든 의사소통을 해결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어.